누구 할까요?
토스 해야지.
네.
토스, 토스.
<laughs>
경수님 하셨나요?
아, 안 했습니다. 제가 할게요. 네, 일단 먼저 되게 나는 솔로를 사실 그 전에 거의 보지 않았었는데 주변에 특히나 제 친구들이나 저희 회사 동료들이 꼭 나가봐라라고 굉장히 힘을 많이 줘서 일단 그 친구들한테 굉장히 고맙고, 제가 주변에 사실 특히나 혹시나 돌싱이 있다라고 하면 적극 추천하거든요. 굉장히 좋은 곳이었던 것 같고, 사실 그 안에서 돌싱이었다라는 생각을 14명 다 해본 적도 없었던 것 같고 되게 좋았던 추억을 많이 쌓고 가서 좀 좋은 것 같고, 방송 나가고 생각보다 많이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마스크를 써도 알아보고 모자를 써도 알아보고 그냥 다 알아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안 쓰고 다니고 되게 맞지 맞지 되게 많이 하시고, 어딜 가도 맞지 맞지 저 경수 맞지 맞지 해주셔가지고 먼저 인사하긴 좀 관종 같으니까 알아봐 주실 좀 기다렸고요. <laughs> 그리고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시고 뭐 인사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나마 좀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뭐 악플도 있었지만 악플도 약간 관심 같아서 저는 나름 좀 즐겁게 봤던 것 같고, 너무 좋은 추억 주셔가지고 감사하고, 네, 좀 약간 홀가분하면서도 아쉽기도 하면서도 되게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감사했습니다. 영호 형.
<clears throat> 저는 뭐 방송 나오기 전과 후가 똑같습니다. 예, 그냥 크게 이제 뭐 제 일상생활이 변한 건 없고 뭐 이제 퇴근하고 운동하고 뭐 제 좋아하는 축구하고 뭐 책도 많이 읽고 뭐 그렇게 <laughs> 살고 있습니다.
똑같은.
예. 그래서 이제 뭐 방송 나온 거를 후회보다는 이제 잘 나왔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제가 제 화면을 보니까 많이 부족하고 한숨도 많이 쉬고 그러던데 이제 그거는 참 많이 반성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입니다. 예? 했어.
알았어.
아, 저 영자. 예.
음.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번 주에 결혼을 했고 촬영 끝나고 나서는 이제 준비하던 연구라든지 이런 거에 좀 참여를 했었고요. 그리고 8월 초에 놀러 갔다가 이제 좀 헛디뎌가지고 <laughs> 십자인대랑 측방인대랑 원파가 돼가지고 수술하고 이제 현재는 모든 운동과 그런 업을 좀 정리한 상태로 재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연말 정도에 서울 생활 정리하고 이제 포항으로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다음은 뭐가 있지? 옥순이? 응.
네.
어이, 예쁘다.
저는 뭐 별로 달라진 거 없는 일상을 살고 있고요. 아기 키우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고, 제 일상은 달라진 건 크게 없는데, 방송 나간 이후로 이제 많은 욕과 <laughs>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제 스스로를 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응원 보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많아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을 못 드린 게 너무 좀 죄송스러워서 지금 이 자리 빌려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힘이 많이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좀 이제 욕은 그만하시면서 <laughs> 좀 이렇게 스스로 반성하면서 좀 밝게 살아보려고 노력 중이니까 계속해서 그냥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해요. <laughs> 저는 현숙 언니.
네. 안녕하세요. 현숙입니다. 근황 말하면 되죠? 아, 네. 근황. <laughs> 저는 5박 6일 끝나고 사법통역사 시험을 2달 정도 준비하고 이번에 합격을 했습니다. 그리고 계속 하고 있는 중국어 선생님은 하고 있고요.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또 막상 만나면 정말 따뜻한 말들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정말 아직 이 세상은 죽지 않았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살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정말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죽지 못해 살았었을 시절에 저희 어머니 추천으로 여기 나오게 된 거거든요. 저는. 제 인생의 한 줄기 빛 같은 존재입니다. 나는 솔로는요. 비록 나와서 악플이나 루머도 있었지만 받은 응원 그리고 격려가 더 컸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저는 100% 대한민국 사람입니다. 절대, 절대 중국인 아니에요. 그 뭐야? 누가 간첩도 아니에요.
간첩, 간첩.
여권이 빨간색이라고 대문짝만하게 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엄마가 이게 뭐니? 막 이래서 <gasps> 완전 초록색.
요즘 파란색 아니에요?
근데 옛날에 2014년도 그때 만들었어요.
아, 만들었고. 네.
네, 그래가지고 다시 해서 인증샷 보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면 딱 우리가 네, 소문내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와! 그다음에 영숙이 안 했나? 영숙이.
안 했어.
저만 남는
아니요. 지금 안 했고, 안 했고, 안 했고.
거.
셋.
많이 안 했네. 안녕하세요. 자칭 사기캐. <laughs> 자칭 아프로디테 <laughs> 이영숙입니다. <laughs> 아니,
저쪽이요.
친구들이 이 방송 나간다고 하니까 제가 자기소개 때도 말씀드렸는데 되게 우려들을 많이 했어요. 가서 얌전히 잘 있다가 오라고 해서 친구들한테 이제 촬영 갔다 와서 나 조용히 잘 촬영 잘 하고 왔다. 나만 참 얌전했던 것 같다. 이렇게 했는데 1화부터 사기캐 장면 나오자마자 친구들이 할 말을 잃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큰일 났다고. <laughs> 술자리에서 가끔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친구들 말 잘 듣기로 했고요. 요즘 말로는 너무 겸손해도 그건 미덕이 아니다. 좀 요즘 자기 PR 시대에서 자기 홍보를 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울 치료 잘했습니다. 좀 어느 정도 많이 겸손한 게 우리나라에서는 미덕이라고 <laughs> 하는 것 같고 <laughs> 조금 눌러놓고 살도록 할 거고요. 아직도 스타벅스 닉네임은 바꾸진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가끔 까먹고서 가면 막 되게 알아봐 주시고 <laughs> 좋아해 주시고 하는데 이게 제가 회차를 넘나들면서 호감이었다가 좀 비호감이었다가 또 호감이었다가 비호감이었다가 살짝 이렇게 또 이제 보는 시야마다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약간 아, 쟤 뭔데 저러지 이러고서 가끔 카페에 앉아있으면 이렇게 째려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웃겨.
<laughs> 그래서 참 여러 가지 반응 때문에 재밌긴 한데 악플이 이제 첫 화부터 좀 많이 달렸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렇게도 보는구나. 솔직히 제가 봐도 좀 진짜 밥맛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저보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조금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속상했던 것 같고,
아무튼 또 근데 와중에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힘 많이 나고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, 악플이 100개 있어도 그런 하나의 이제 제 모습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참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잘 방송 이제 마무리까지 잘 버티고 즐겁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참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토스트 해주세요.
상철님.
잘생겼다.
안녕하십니까, 상철입니다. 저도 뭐 딱히 바뀐 건 없고요. 뭐 늘 운동집 운동집 하고 있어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, 가끔씩 이제 경기장 가면은 고객님들이 상철이 화이팅 막 이렇게 해주셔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합장 들어가면 이제 선수들끼리만 숙소 생활을 하는데 이제 이름이 상철이로 바뀌었어요. <laughs> 뭐 시합 이름을 상철이로 바꿔야 될 것 같고, 맨날 운동집 운동집 하다가 저번에 후배랑 같이 이제 술 마시러 나갔다가 가는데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그때 이제 좀 나솔의 인기를 좀 실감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뭐 다른 분들처럼 먼저 이렇게 뭐 말을 잘 못하는 타입이고, 저희가 뭐 연예인도 아닌데 저 맞아요 이럴 순 없으니까 그냥 알아보시면은 뭐 편하게 얘기하셔도 저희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이렇게 거절 안 하니까요. 너무 자뻑인가?
아니요, 좋습니다.
<laughs> 네, 사진 찍고 이러셔도 되니까 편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뒤에서 수군거리면 되게 더 힘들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앞에서 차라리 대놓고 맞으시죠? 하면은 네, 맞다고 할 테니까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광수.
네, 안녕하세요. 광수입니다. 저는 일상이 많이 바뀌어가지고요. 솔로의 삶에서 이제 유부의 삶으로 다시 복귀했습니다.
아, 유부초밥.
<laughs> 네. 촬영 끝나고는 거의 매주 서울 올라온다고 제 인생에서 제일 많은 횟수의 기차를 타고 서울을 왔다 갔다 했고요. 결혼 이야기 나오면서부터 계속 이제 결혼 준비한다고 좀 바빴고, 네, 그렇게 하면서 이제 방송이 나오고 둘이서 이제 데이트하기가 조금 힘들어지더라고요, 이제. 그래서 초반에 이제 마스크 끼고 돌아다니고 하고 그랬었는데 뭐 중간에 이제 결혼 앞두고 좀 풀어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좀 다녔던 것 같고, 제일 좋았던 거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저희의 결혼을 좀 축하를 많이 해주시는 그런 경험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모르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결혼 축하해요 하는 그 말씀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인 것 같다. 네. 네, 아무튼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